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반입니다. 오늘 해볼 강좌는 좀 많이 어려울 수도 있는 변수와 loop의 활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변수들의 활용 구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variables test 일, 이 variables 명령을 하면 send로 이걸 출력해라, 이런 구문이고요. 이제 이걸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걸 작동시키면 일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까 위에 쓰던 variables는 사전에 변수를 정의할 때 사용됩니다. 그 다음은 변수 정수값의 추가와 빼기 구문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command add trigger 일이라는 변수에 일을 추가하고 a 값을 출력해라. subtract command 일을, 일을 a에서 빼고 a를 출력해라. 자, 이제 이걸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dd를 작동시키면 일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subtract를 작동시키면 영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add와 subtract는 정수나 실수 변수값에서만 정수나 실수를 빼거나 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변수의 설정과 제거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세팅, 이 변수를 세팅하고 변수값 출력, delete, 변수값을 제거하고 변수값을 출력하라, 이런 구문이고요. 한번 이걸 작동시켜 봅시다. 먼저 set을 작동시키면 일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delete를 delete를 작동시키면 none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set는 변수와 그 값을 정의해주고 delete는 세팅된 변수 그 자체를 제거합니다. 그 다음은 변수의 출력입니다. command send trigger set send to 출력하고 send 값으로 출력해라, 이건데요. 자, 이제 이걸 한번 작동시켜 보면 출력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 퍼센트 변수명 퍼센트는 변수 값을 출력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 다음은 배열 변수의 지정입니다. 자, onload로 하고 일단 한번 세팅된 변수, 배열 변수 하나를 지우고 다시 추가하고 command 배열로 배열 변수 값을 출력해라, 이런 구문이고요. 한번 이걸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작동시켜 보면 일에서 오까지가 순차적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onload 구문을 활용하면 배열 변수를 사전에 추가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loop 구문과 배열 변수의 연계입니다. command loop 하고 배열 변수 loop 시키고 처음 나오는 거예요. loop value와 loop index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adds를 하고 배열 변수 안에 add를 추가하고 이제 subtract로 배열 변수 안에 일을 빼는 겁니다. 자, 한번 이걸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loop 작동시켜 보면 오, 일과 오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새로운 용어인 바로 loop value랑 loop index에 대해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loop 이 배열 변수 이거에 대해 의미를 알아봐야 합니다. loop 배열 변수는 배열 변수를 반복한다는 뜻으로 해석이 가능한데, 즉 배열 변수는 말했, 위에서 말했듯이 변수의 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한번 조금 더 설명해 볼게요. 저 한번 좌표 평면이 있다고 가정하고 여기서 이때 이 좌표 평면이란 거의 이름이 변수명이고 x축이 이 땡땡 이 콤마 땡땡 뒤에 들어가는 값이라 생각하고 y축은 이 좌표 평면에 맞는 x축에 대한 값이라 해석하면 됩니다. 여기서 loop 시킨다는 것은 이 좌표 평면을 살펴보면 어떤 것은 x값이 지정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겠죠. 이때 루프는 이 좌표 평면에서 x값이 존재하고 그에 따른 y값이 존재하는 모든 자료를 한 번씩 확인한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일단 이게 loop 배열 변수 이거의 개념이라 치면은 loop value랑 loop index 값은 뭘까요? loop value를 y축에 대한 값이라 해석하면 되고 loop index는 x축의 값이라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위의 예제에서 if value is five 이것은 y 값이 오라는 걸 찾으라는 거고 if loop index is 일은 x축의 값이 일인 것을 찾으라는 거 해석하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알아볼 것은 배열 변수의 부분 제거와 부분 추가인데요. 한번 예제를 봅시다. command adds trigger 이렇게 있고요. command subtract 뭐 이런 식으로 있네요. 자, 이제 각각의 것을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먼저 adds 하면 일에서부터 육까지가 차례대로 출력되고 subtract를 하면 일을 제외한 일에서 육까지의 값이 출력됩니다. 그러면 단순히 생각하면 배열에 추가, 추가하고 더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만 살짝 문제가 있어요. 자, 여기서 아까 설명했던 게 있잖아요. 제가 좌표 평면에 비유를 했어요. 만약 그 아까까지 존재하던 좌표 평면에서는 y축의 값이 육인 걸 추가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y는 x축에 따른 값을 출력해야 돼서 배열 변수는 var slash 육은 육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adds를 한 번 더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육이 존재해서 추가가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추가는 됩니다. 그 대신 이제 배열 변수가 어떻게 되냐면요. 칠은 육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장은 됩니다. 즉 배열 변수에서 add를 하는 것은 뒤에 새로운 값을 새로운 순서로 추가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subtract를 알아봅시다. 아까 일을 제거했을 때 이에서 육까지만 출력됐습니다. 이걸 위에 add 개념을 해석하자면 y 값은 x 값에 따르니까 일이 제거되니 일이 일인 거죠. 근데 이제 이때 이 변수도 제거된다고 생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subtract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x가 일일 때 저장된 y 값을 일을 저장 제거한 건지 실제로 변수에서는 이 var 땡 땡땡 일을 이제 일 자체 값이 이제 None이 될 거예요. None, 없는 거 None이 될 겁니다. 근데 만약 이런 식으로 subtract가 일이 아니고 칠 이런, 이런 걸로 가정하자면 이제 배열 안에는 칠의 값이 없잖아요. 그러므로 이게 만약 칠이었다면 이제 아까 했던 일에서 육까지가 순차대로 출력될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오늘 강좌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좌는 이벤트 구문 중에 가장 많이 쓰는 인벤토리 구문과 지유아이에 대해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 다음 강좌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 만들 때 가장 많이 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강좌를 알게 되시고 나면 이제 한번 스크립트를 조금씩 제작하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변수 강좌부터 다음에 올 인벤토리 강좌까지 이해를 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